지금은 철수한 인피니티 차량 중에서 가장 작은 큐 삼십 차량이다. 정말 컴팩트하고 해치백보다 더 스타일 좋고 스포티한 차량이다. 주행 성능도 매우 좋다고 한다. 중고로 한 대 떠오고 싶은 차량이다. 중고 오백만 원에 한 대 주실 형님 누나 있으신가요? 정말 무사고 일 인 소유 비흡연 차량 오백만 원 주시면 바로 달려가겠습니다. 정말 큐 삼십 좋은 차라고 생각합니다. 인피니티가 한국에서 철수해서 이제는 살 수가 없습니다. 그러니까 오백만 원에 저에게 넘겨주십시오. 제가 잘 타고 놀겠습니다. 인피니티 중에서 가장 좋은 차가 큐 삼십 차량이라고 생각합니다. 고급유 넣고 타겠습니다. 꼭 주십시오. 그러면 형님 누나 연락 기다리면서 이만 들어가겠습니다. 또 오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빠잉.